사무엘 하에 꽂힌 7장의 말씀, 오늘 우리가 그 후반부를 묵상하게 됩니다. 모든 주변 상황이 정리가 되고 자신의 왕궁도 이제 완공이 되어서 편안한 그런 샬롬의 시대를 맞이한 다윗이 정말 하나님의 그 집을, 하나님이 계실 집을 짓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나단 선지자에게 말씀을 드렸었을 때 당연히 그는 마음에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런 또 준비, 그런 또 능력도 충분히 갖추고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렇죠? 정말 거칠 것이 없는 그런 행보를 걷고 있는 다윗입니다. 근데 하루가 지난 다음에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나단이 와서 이야기를 하는 그 내용이 어저께 우리가 살펴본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다윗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반응하셨을 것 같습니까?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그런 내용처럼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그 앞에서 기도하는 자세를 취했을 것 같습니까? 귀찮은데 잘 됐다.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면 또 일도 많고 참 그 많은 그런 또 어떤 그런 물자도 써야 되고 그런데 너무 잘 됐다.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은 정말 다윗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나단을 통해서 말씀하신 모든 말씀을 정말 진지하게 듣고 거기에 이렇게 정말 전격적으로 반응을 기도로, 하나님을 높이는 기도로 하실 것 같습니까? 사실 그것은 다윗의 굉장한 그런 어떤 모습, 그는 정말 영적인 사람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평소에 영적이지 못하면 다윗의 흉내를 절대로 낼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충만했었는데 하나님의 다른 계획을 딱 듣자마자 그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가 만약에 사람들을 의식했다면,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보다 사람들을 의식했더라면요, 자기의 멋떨어진 이 계획을 내려놓지 않았을 겁니다. 사울과 같이 하나님보다 백성들을 더 두려워하는 왕이었다면 절대로 이 정말 너무나 근사하게 보이는 이 하나님의 왕궁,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드리는 그것보다도 더 정말 왕이 믿음 있어 보이고, 그렇죠? 정말 경건해 보이고, 정말 본이 되고 그런 일이 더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지금까지 했던 모든 일보다도 더 중요한 가장 큰 과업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백성들한테 점수 딸 수 있는 가장 좋은 그런 계획이자 그런 정말 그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그는 이 나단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귀를 기울이고 백성들이 뭐라고 생각하든지 간에 어떻게 보면 사실은 뭐 주변에 조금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이 있었을 것 같다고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아니 뭐 말씀만 꺼내놓고 말만 한다고만 말해놓고 저렇게 중간에 그만두네, 이런 어떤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기는 저렇게 좋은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정말 장막은 저렇게 볼품 없는데, 이런 오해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거 개의치 않습니다. 그만큼 그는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게 영적인 것인 줄로 믿습니다. 네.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의식하는 것. 예, 사울과 다윗의 차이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영적인 훈련이 안 되어 있으면 절대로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자세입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다윗이 지금까지 한 모든 그 많은 훌륭한 일을 했지만 그보다도 가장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장 위대한 행동이 바로 오늘 이 18절 말씀이라는 것이죠. 다윗 왕이 이 말을 듣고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았다. <coughs> 그거 자체가 가장 큰 행위였다. 행동하지 않는 행동이었다. 행동하지 않음으로 그는 가장 큰 위대한 일을 했다라고 평가를 하는 것을 제가 읽어봤습니다. 그렇죠? 어떤 때는 우리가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일을 해야 될 때도 있지만 어떤 때는 이렇게 일을 중단하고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런 것이 더 큰 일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는 정말 이 나단의 그 말을 통해서 정말 그 들은 이야기가 자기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드리고 싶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다 뒤집어서 하나님께서 주어를 하나님으로 삼으시고, 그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신 23번이나 말씀하신 그런 이야기를 잘 들은 다윗이 이 기도가 기도 속에 그것을 다 담아냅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는 다 빼고 그 주체자 되시는 주 여호와 이름을 계속해서 부릅니다. 기도 속에서 그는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 17번이나 불러요. 조금 전에 우리가 읽은 그 본문에서요. 그리고 2인칭으로 당신, you라고 표현한 것은 무려 45번이나 나옵니다. 어떤 분이 세나 세다. 그렇게 하나님으로 가득 찬 그런 기도를 드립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자기의 훌륭한 계획으로 가득 차 있었던 그 마음이 이 말씀을 듣고 그 앞에서 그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게 정말 신앙생활 제대로 하는 모습인 줄로 우리 고백합시다. 우리도 그렇게 합시다. 네. 나로 충만했던 우리 인생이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 주 되신 임금님을 만나서 예수님으로 충만해지는, 그래서 나는 점점 더 비워지고 나는 쇠해지고 예수님이 흥하는 그런 신앙생활 합시다. 네, 그것이 다윗의 모습이에요. 그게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다윗이 가장 사실 인간다운 모습이에요. 그렇죠? 그게 바로 인간이죠. 그렇죠? 창조주 앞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이뤄놓으셨는데, 그렇죠? 그리고 지금까지 행해놓으신 모든 것들도 너무너무 감사한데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그 정말 그 다윗을 위해서 이렇게 계획하시고 영원토록 하나님의 당신의 어떤 계획을 그렇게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아버지 앞에 정말 그것을 그대로 다 받아들이면서, 하나님, 제가 누군데 그런 일을 해주신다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대로 꼭 행해 주세요. 저는 그것을, 그 하나님의 축복을 그대로 은혜를 받겠습니다. 그게 바로 인간의 참 모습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건 정말 인간다워지는 모습입니다. 인간다워져야 됩니다. 우리의 자리를 찾아가는 것이죠. 그렇죠? 창조주 앞에서 우리는 피조물로서 그 자리를 찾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그 모습이 너무 멋지고 아름답고 인간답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렇게 이뻐하시는 거예요. 우리 그 모습 회복합시다. 그 모습 회복합시다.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어저께 제가 우리 하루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우리가 묵상하면서 삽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면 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예, 우리는 우리의 그런 경직된 그런 힘이 좀 빠지지 않습니까? 예, 여기저기 그냥 힘이 들어가 있었는데 힘이 좀 빠지지 않습니까? 그러고 하나님께 더 집중하지 않습니까? 그런 신앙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 기도를 오늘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처음에 시작을, 기도의 시작을, 하나님, 제가 누군데 내 집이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했습니까? 정말 이새의 뿌리 별것 아니었습니다. 예, 그냥 저는 목동의 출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까지 삼은 여기까지도 어마어마한 축복인데 주 여호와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종의 집에 있을 장래일까지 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이 왕위를 견고하게 하실 것이라고 계속 저의 후사를 세우셔서 왕위를 견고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까. 그 말은 우리 표준 새번역을 인용한다면요. 이것이 어찌 주께서 사람을 대하시는 일상적인 방법이겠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절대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그런 정말 그렇게 저를 대해주셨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은혜에 놀라는 것이죠. 은혜에 놀랍니다. 우리도 은혜에 놀랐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아멘. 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다윗은 좋겠다. 그렇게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해서는 안 됩니다. 그 속에 우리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멘. 네. 우리도 은혜에 놀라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죠. 어떻게 나 같은 죄인을 주님께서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나를 속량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나. 그 은혜에 놀랐죠. 지금 다윗이 그 은혜에 놀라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까지 해주신 것도 너무너무 큰데 어떻게 이렇게 더 큰 일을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고 하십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우리를 죄를 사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보증금으로 걸어놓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으로 삼으셨다. 그리고 우리 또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우리를 계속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 그 일에 우리도 집중하면 우리 또한 하나님 지금까지 주신 은혜도 족한데 이렇게 더 큰 일을 주신다니요. 이게 어떻게 사람의 법이겠습니까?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유구무언입니다. 너무나 은혜가 커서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그렇게 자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22절부터 24절까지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하나님 같은 분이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너무너무 위대하십니다. 그렇게 위대하신 주님께서 이 한 나라, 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그렇게 위대하게 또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그 애굽의, 출애굽의 그 역사를 또 운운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많은 나라들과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을, 그 모든 그들의 그런 손에서 그 백성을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셔서 당신의 명성을 높이셨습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죠. 그러면서 굉장히 또 흥미로운 한 가지 사실은 다윗이 그러니까 하나님 정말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으니 그만하세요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오히려 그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그것을 근거해서 25절부터 29절까지 기도의 결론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 주신다고 하셨으니 꼭 복을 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담대하게 그것을 요청합니다. 예. 자기 자신이 너무나 정말 비천한 존재인 걸 알지만서도 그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자기가 없으니까 하나님 그만해 주세요. 감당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제가 이렇게 비천하고 이렇게 정말 그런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를 복 주신다고 하시니까 그 복을 꼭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그것을 꼭 이행해 주세요라고 하나님께 담대하게 요청합니다. 그것이 우리 성경의 기도의 특징이죠. 그렇죠? 우리 또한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담대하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또한 영적인 기도예요. 체면 차릴 거 없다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클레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예, 그것을 우리가 클레임할 줄 알아야 돼요. 그걸 주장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렇게 우리를 성장시켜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성장하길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 기도합시다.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다윗이 그걸 보면 굉장히 뭐랄까요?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굉장히 열려있는 모습을 보여주죠. 지금도 벌써 그는 많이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정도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지금까지 나를 축복해 주셔서 이 자리까지 올라왔으니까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만 가지고 충분히, 지금까지 주신 은혜만 가지고 내가 충분히 감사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제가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고 일하겠습니다. 더 이상의 은혜는 필요 없습니다. 마치, 그렇죠? 성경 좀 안다고, 성경 공부 좀 했다고, 뭐 직분을 받았다고, 내가 뭐 장로가 됐고 권사가 됐고 목사가 되었다고 더 이상 나는 성경 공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받은 은혜로 충분히 울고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수가 있었어요. 그랬다면 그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열심히 행하는 것을 정말 빌미 삼아서 점점 더 자기로 충만한 그런 신앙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성장을 멈춘 사람이 되었을 것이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영원히 세우시겠다는 그 말씀 속에 자기 자신을 함께 조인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 저도 그렇게 그리로 달려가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더욱더 많이 부어주신다고 하니까 그 은혜를 제가 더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 하나님 계속 제가 성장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합시다. 예, 그게 하나님을 정말 아는 그런 사람의 기도죠. 그래서 여기서 영원히 영원히가 네 번이나 반복돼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으니까 영원히 세우십시오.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고 말씀대로 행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맨 끝에 28절 29절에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그 바로 앞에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장단을 맞추는 거죠. 그렇죠? 아니 괜찮아요 하나님. 아니 괜찮아요. 이렇게 거절하지 않고, 그래서 말씀대로 이 좋은 것을 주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주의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어떻게 보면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체면도 없이 뻔뻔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깜짝 놀래가지고 얘가 내가 그냥 어떻게 좀 이렇게 말만 던졌는데 그걸 달라고 그러네? <laughs> 하나님께서 막 이렇게 당황스러워 하실 정도로 그렇게 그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렇죠? 누구의 모습이 기억납니까? 떠올려집니까? 예, 구약의 야곱, 예, 다윗의 조상 야곱. 예, 하나님께서 당신이 저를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제가 놓지 않겠습니다. 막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다윗의 굉장히 또 두드러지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다윗은 굉장히 영적이었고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복을 그렇게 정말 간절히 정말 이렇게 바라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야곱 같은 사람이었어요. 장자권을 사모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영원한 이 약속을, 이 언약을 쉽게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가 가볍게 생각했다면 이렇게 하나님께 매달리겠습니까? 아니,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저 지금 누리는 영화라도 충분하니까요. 하나님 괜찮아요. 그만해도 돼요. 이렇게 거만을 떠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얼마나 열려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 깊이 들어가야 되고 우리는 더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됩니다. 아멘. 안 그러면 우리는 인생이 편안하면은 받은 은혜에 그냥 거기서 만족하고 거기서 그냥 배불러다고 더 이상은 필요 없습니다. 성장을 멈추는 그런 우리가 오만에 빠지게 되고 또 내 생각으로 가득 차고 내 염려로 가득 차고 문제가 많으면 많을수록 또 근심으로 가득 차지 않습니까? 이러나 저러나 우리는 자기 연민과 자기의 피해의식과 자기 자랑과 자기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면, 에베소서 말씀 우리 열심히 묵상하고 기도하고 외웁시다. 그 말씀 앞에 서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 앞에 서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내 생각과 내 계획을 다 내려놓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일을 계획하셨고 이런 일을 이루셨고 이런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셨구나, 주셨구나, 성령을 주셨구나. 거기에 우리가 집중하게 되죠. 하나님께 더 집중하게 되죠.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도 그냥 우리의 필요만을 간구하는 기도 말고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죠. 에베소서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자리에 나갑시다. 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엄청난 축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주셨는데 그것을 지금도 이루어 가시고 그 미래의 그 모든 모습, 지금까지도 이렇게 여기까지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도 큰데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일이 어마어마하구나. 거기에 우리가 감격하는, 그리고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의 것을 꼭 이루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같이 꿈꾸며 한 소망 가운데 성도들 안에서 한 교회를 이루며 한 몸을 이루며 계속해서 달려나가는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 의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clears throat> 그 일을 먼저 하는 하나님으로 충만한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삽시다. 그렇게 건강한 다윗의 모습처럼 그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것에 이렇게 전심으로 반응하고 거기에 집중하고 내 거 다 별거 아닌 것들 다 내려놓고 그것을 붙잡는, 그것에 올인하는 그런 사람들이 됩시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래저래 우리 자신으로 충만한 저희들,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고쳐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에게 집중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도 정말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앉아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곰곰이 곱씹어보며 묵상하며 하나님으로 가득 찬 기도를 드릴 수 있게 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충만한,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그런 우리 남은 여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행하시고 이루실 그 일에 온통 우리 마음을 정말 아버지 쏟고 그것을 꽉 잡고 야곱처럼 그렇게 아버지 씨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